용감입니다. 성인 여성 1일 적정 칼로리인 2000칼로리, 절반인 1000칼로리를 아무 종류로 먹으면 살이 빠질까입니다. 1일차 아침 제가 만든 그릭 요거트 먹을 거예요. 저울로 정확히 100g, 초코 단백질 10g, 딸기 상한 부분은 잘라내고 같이 담았어요.
딸기 역시.
초코 딸기 요거트볼 완성. 점심은 볼케이노 까르보나라 먹을 거예요. 편의점 갔는데 까르보불닭은 없고 얘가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이 너무 당돌해서 구매해봤어요. 조리 방법은 똑같이 물 버리고 액상스프랑 분말가루 넣으면 완성입니다.
맛있는데?
살짝 매콤하면서 까르보 느낌 나는 게 까르보불닭이랑 맛이 비슷했어요. 혹시 몰라서 조금 남겼고요. 비바람을 뚫고 서브웨이 포장 갑니다. 서브웨이에 표시된 칼로리는 위트빵 기준의 기본 야채 5종까지입니다. 치즈 칼로리, 소스 칼로리는 추가해서 칼로리 계산해야 해요. sweet onion 소스 반만 달라 했어요. 참고로 칼로리 낮은 터키 샌드위치입니다.
서브웨이는 항상 맛있지.
얘는 다 먹었어요. 1일차 결과는 300g 감량입니다.